그리고 한 번에 쑥. 이거를 하나 이렇게 같이 가지 말고 한 번에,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번에 이걸 간다고 하나 같이 이렇게 가면 안 됩니다. 안 되고 하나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일단 중요한 게 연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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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결이 중요하죠. 연결. 이게, 이게 뜨지 말고. 그래서 중요한 게 내려가는 이렇게 해서 연결해서 이 연결이 되면은 나중에 이렇게 올려도 돼요. 올려도 돼요. 왜냐면 그러면 이게 한 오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 길어지니까는. 대신 처음에는 일단 연결부터 하셔요. 그래서 뱃심으로 이렇게 하면 도끼질이 되는 거고, 이렇게 하면 역골이 되는 거죠. 이건 좀 비연수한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틀리죠. 이거하고. 그래서 선생님한테 진짜 이거 이게 못 막잖아요. 이렇게 휙 감잖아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키면 두고 쑥 이렇게 쑥 쭉 이런 식으로. 선생님 와보세요. 그래서 그냥 그대로 오시면 돼요. 근데 나중에 주먹을 지르면 집기반장 하잖아요. 주먹을 질러보세요. 툭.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? 이 집기반장 자체가 툭 들어서 그대로 툭 이런 식으로 쓰기도 해요. 이게, 이게 철려수에서 쑥, 툭. 네. 이게 집기반장. 오늘 한 거 이게 천라 대풍력수 연결. 연결하는 연결. 쑥 올려서 이런 느낌이에요. 두 손 하면 이런 느낌.